안녕하세요. 오늘 에세이입니다. 출근 퇴근에 짧게 들어보시고 편한 마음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공감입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공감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유하는 능력입니다. 인간 상호작용의 중요한 측면이며 정의롭고 동정적인 사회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또한 정의롭고 동정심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우리가 소외되고 억압받는 집단의 관점을 이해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해주고 보다 공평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적극적으로 타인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적극적인 경청을 실천하며 역지사지와 한 발짝 옆에서 타인의 입장이 되어 생각함으로써 공감을 기를 수 있습니다. 결론입니다. 공감은 역지사지를 생각함으로 정의롭고 동등한 사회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우리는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다하여 모든 사람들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힘써야겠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